도대체 누가 하니를 데려간 걸까? 서울 한복판 한밤중에 병원 복도는 정적에 잠겨 있었다. 가족들의 얼굴은 하얗게 질려 있었고 오범수의 손은 연신 떨리고 있었다. 마광숙은 병실 유리창 너머로 여전히 깨어나지 못한 세리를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다. 그녀의 곁에는 오강수가 서 있었다. 방금 전까지 수혈을 마치고 나온 강수는 이제 막 모두가 알게 된 출생의 비밀로 마음이 요동치고 있었다. 장미애가 친어머니라는 사실, 세리의 사고로 알게 된 둘의 관계, 그를 과거로 데려가 숨겨진 기억의 파편을 들추고 있었다. 한편 경찰은 실종된 하니를 찾기 위해 전국 수배령을 내리고 있었다. 나영은의 이름이 공식적으로 아동 유괴 혐의로 수사망에 오르자 오범수는 분노를 참지 못했다. 나영은은 이미 한 번 가족을 버렸고 이제는 자신의 모성 본능이라는 이름으로 또 한 번 그들을 위협했다. 범수는 하니를 절대로 뺏기지 않겠다는 각오로 경찰 수색에 직접 동행하기로 결심했다. 그 시각 도곡동 외곽의 한 허름한 모텔방. 나영은은 뺨에 핏기가 사라진 채 침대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다. 그녀의 품에는 겁에 질린 하니가 있었다. 아이의 울음은 멈췄지만 하니의 눈동자에는 공포와 혼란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나영은은 그런 하니를 바라보며 무너져 내릴 듯한 자괴감과 광기 사이에서 갈팡질팡했다. 엄마야, 엄마가 맞잖아. 하지만 하니의 작은 입에서는 세리 언니라는 이름만이 새어나왔다. 그 말은 나영은의 정신을 더 깊은 늪으로 끌고 갔다. 자신이 낳았지만 키우지 못한 아이, 그리고 그 아이가 따뜻함을 느끼는 사람은 다른 여자였다. 나영은은 자신의 존재가 무의미하게 느껴졌다. 한편 신라주조는 경영권을 장미애가 공식적으로 인수하면서 완전히 재편되었다. 독고탁은 사기 사건 이후 언론의 집중 포화를 피해 해외로 도피했으나 장미애는 그를 대신해 모든 책임을 안고 경찰 조사에 협조했다. 장미애는 독고탁이 숨겨놓은 회사 비자금과 거래 내역을 제출했고 이를 대가로 독수리술도가에 예전에 빌려간 금액을 전액 상환했다. 그 돈은 곧바로 독수리술도가의 해외 수출 자금으로 투입되었고 오흥수는 본인의 방송댄스 인맥을 활용해 일본 무역 유통사와의 계약을 성사시켰다. 독수리술도가는 그렇게 국내 최초로 프리미엄 전통주 카테고리에서 미국과 일본 동시 수출에 성공하는 쾌거를 이루게 되었다. 하지만 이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의 마음속은 하니의 실종으로 무거웠다.
특히 세리는 병실에서 의식이 돌아오자마자 하니의 안부를 물었고 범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눈물로 범벅된 얼굴로 세리의 손을 잡고 반드시 찾을 거야. 그 어떤 수를 써서라도. 그리고 며칠 뒤 드디어 결정적인 제보가 들어왔다. 하니가 한 버스 기사의 눈에 띄었다는 것. 나영은이 아침 일찍 서울 외곽 방향으로 이동 중이라는 정보였다. 경찰과 함께 출동한 오범수는 광주 외곽의 한 폐공장에서 나영은의 차량을 발견하게 된다. 그는 무전기를 손에 쥐고 조심스럽게 접근했고 차량 안에서는 여전히 잠들어 있는 하니와 파리해진 얼굴의 나영은이 보였다. 그녀는 이미 식음을 전폐한 지 이틀째였다. 범수가 차 문을 열자 나영은이 눈을 떴다. 말없이 범수를 바라보며 중얼거렸다. 하니는 내 전부였어. 다시는 잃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날 기억 못하더라. 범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는 조용히 하니를 품에 안고 경찰에게 고개를 끄덕였다. 나영은은 저항하지 않고 수갑을 찼다. 그녀는 마지막으로 하니에게 속삭였다. 행복해야 해. 내가 웃을 수 있다면 난 괜찮아. 그로부터 이틀 후 독수리술도가에서는 조용한 기념식이 열렸다. 강수는 세리의 병실에 다시 들렀고 아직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세리는 희미하게 웃었다. 마광숙은 동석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다. 우리 가족 정말 끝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 그 말에 동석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우리가 버티는 게 아니라 서로를 끌어안고 살아가는 거죠. 가족은 끝이 없거든요. 그 순간 병실 문이 열렸다. 경찰이 들어섰다. 오범수 씨, 오강수 씨. 나영은 씨와 관련된 진술 조사를 위해 동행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진 말 한마디. 이번 사건 단순한 유괴가 아닙니다. 배후에 또 다른 인물이 있습니다. 모두의 눈이 커졌다. 배후? 또 다른 인물? 가족들 사이에 무언가 놓치고 있었던 비밀이 더 남아있는 걸까? 진짜 배후는 따로 있다면 우린 지금 누구를 믿어야 하지? 경찰의 말은 병실 안의 모든 공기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오범수는 즉각적으로 질문을 던졌다. 배후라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경찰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말했다. 나영은 씨는 누군가의 지시를 받았다는 정황이 있습니다. 차량 블랙박스, 통화 내역, 금전 흐름 분석 결과 이 모든 것들이 단독 범행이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마광숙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중얼거렸다. 설마 세리나 하니를 해치려는 의도가 더 깊었다면 오강수는 말없이 손을 움켜쥐었다.
단순히 가족 간의 감정 싸움이 아니라 뭔가 더 조직적인 움직임이 있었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있었다. 며칠 뒤 경찰은 나영은의 통화 내역에서 익명의 발신자와 여러 차례 통화한 사실을 확인했다. 발신지는 부산. 그리고 그 번호는 폐업된 투자 컨설팅 업체에서 사용되던 번호였다. 그 업체의 대표는 놀랍게도 오범수의 대학 동기이자 전직 사촌 매형 윤상민이었다. 오범수는 그 이름을 듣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섰다. 그 인간 아직 살아있었어요? 윤상민은 과거 가상화폐 투자 사기로 인해 전국 수배를 받고 잠적한 인물이었다. 그가 다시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족들은 충격에 빠졌다. 조사 결과 윤상민은 최근 몇 개월 동안 신라주조와 독수리술도가의 시장 점유율 경쟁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었다. 그의 목표는 전통주 시장의 유통 질서를 무너뜨리고 자신이 비밀리에 지분을 들고 있는 제3의 수입주 브랜드를 한국 시장에 대거 공급하는 것이었다. 윤상민은 나영은에게 금전 지원을 조건으로 하니를 데려오게끔 회유했고 동시에 장미애의 약점을 쥐고 그녀에게도 은밀히 협박을 가하고 있었다. 장미애는 이 사실을 오랫동안 숨겨왔고 경찰 조사에서는 입을 다물고 있었다. 하지만 진실은 결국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이었다. 장미애는 경찰 조사실에서 결국 무너졌다. 내가 신라주조를 지키려고 했던 거예요. 그 사람 윤상민은 우리 회사의 내부 회계 정보를 이미 손에 쥐고 있었어요. 내가 거절하면 그걸 언론에 공개하겠다고 협박했어요. 마광숙은 이 사실을 알고 충격에 빠졌다. 장미애 씨, 왜 우리에게 말하지 않았어요? 장미애는 눈물을 흘리며 대답했다. 독고탁이 도망치고 회사를 떠맡은 게 나였어요. 그 모든 책임이 내 어깨에 얹힌 상황에서 난 또 한 번 무너질 수 없었어요. 그날 밤 오강수는 병원 옥상에서 혼자 밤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머릿속은 복잡했다. 출생의 비밀, 세리의 사고, 나영은의 유괴, 윤상민의 개입, 장미애의 침묵, 그 어떤 것도 단순하지 않았다. 그리고 그 순간 마광숙이 그의 옆에 다가와 조용히 섰다. 강수 도련님, 도련님이 옛날처럼 예, 형수님만 외치던 시절이 그립네요. 강수는 씁쓸하게 웃으며 말했다. 그땐 세상이 단순했죠. 지금은 제 뿌리가 흔들리는 기분이에요. 한편 세리는 조금씩 회복되고 있었고 하니도 마침내 다시 밝은 미소를 되찾기 시작했다. 오범수는 딸을 품에 안고 다짐했다. 다시는 어떤 위협도 이 아이에게 닿지 못하게 하겠어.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며칠 뒤 경찰은 윤상민이 제주도로 도피 중이라는 정보를 입수했다.
그와 함께 있었다는 여성의 몽타주를 공개했는데 그 얼굴은 충격적으로도 한동석의 첫사랑이자 사별한 아내의 쌍둥이 여동생 한서진이었다. 그녀는 오래전 미국으로 입양되었고 국내에는 존재조차 알려지지 않았던 인물이었다. 한동석은 경찰의 몽타주를 보는 순간 눈이 휘둥그레졌다. 이 얼굴, 이건 진실은 어디까지 이어질까? 윤상민의 배후엔 또 다른 권력이 숨어 있는 걸까? 그리고 한서진은 왜 이 모든 사건에 연루된 것일까? 여러분이 상상하는 다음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혹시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 이야기도 정성껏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